아, 우리 이천십구 년도가 이제 저물어가고 대망의 이천이십 년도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정말 곡식과 또 포도주와 기름의 축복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들어와도 복을 받고 또 나가도 복을 받는 놀라운 축복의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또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거리가 넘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자유는 참 소중한 것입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 중에 몸이 아파서 밤잠을 못 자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통증 때문에 잠으로부터 자유를 박탈당한 겁니다. 그런데 병원 가서 치료를 하고 나서 저녁에 잠을 잘 잘 수 있다면 그 질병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는 것이지요. 감옥에 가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예. 어, 이게 제자 훈련할 때 제가 언젠가 여러분 혹시 아무 생각 없이 감옥에 가본 분 있어요? 그러니까 저요 이러는데, 아니 <laughs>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반응이 나오, 나와가지고 아주, 아니 그 다음에 할 말을 잃었어요. 이게 아무도 손을 안 들어야 내가 그 다음 말을 하는데, 아 저요 그러니까 아이 상당히 좀 난감했던 적이 있는데, 예, 여러분 감옥에 가면 자유를 박탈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유에 대한 굉장한 그 갈망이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왜 그렇게 자유를 좋아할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하실 때 자유로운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자유롭게 창조하셨는고 하면 하나님을 거부할 정도로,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될 정도의 자유를 주신 거예요. 그야말로 최고의 자유를 주신 거죠. 근데 이 자유를 우리 인류의 시조가 잘못 사용한 겁니다. 예? 주었다고 다 사용하는 게 아닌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그 자유를 써먹는 바람에 그 대가를 지금까지 우리까지 톡톡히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유는 우리 꿈에도 있어요. 꿈속에도 자유가 있어요. 누가 우리를 속박하면 그 속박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그 욕구가 우리 내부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데, 그 이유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어떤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유로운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천국은 최고의 자유를 누리는 곳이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이 땅 위에는요, 자유가 부분적으로 있어요. 또 자유가 없는 그런 땅도 있고요, 자유가 없는 그런 나라도 있어요. 우리는 이 땅에 자유롭게 산다고 하지만 사실은 많은 부분 자유 없이 속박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나오는 모든 분들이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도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온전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자유라는 말의 헬라어는 알레세이아라는 말이에요. 알레세이아. 또 히브리어로는 에메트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근데 그 뜻이 같은데 이게 뭐냐면 신실함, 성실함, 그리고 불변함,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유라는 거는 신실하고 성실하고 불변하다, 이런 뜻이라 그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상태 속에서 딱 살 때 뭘 누리느냐면 바로 자유를 누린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리라는 뜻이 알레세이아, 에메트, 신실함, 확실함, 불변함, 확고함, 이런 뜻이라 그 말입니다. 자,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릴까요? 진리가 뭐예요? 아니, 딱 나와야 되는데. 아니, 책 한 권씩 드렸잖아요. 예? <laughs> 진리는? 아, 질리지 않죠. 예. <laughs> 제가 첫 번째로 쓴 책이 진리는 질리지 않는다, 이렇게 이런 건데, 진리가 그렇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어, 다가오는 새해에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신 이 진리를 마음껏 누림으로 그 결과가 어떻게 된다고요? 오늘 삼십이 절에 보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예, 자유롭게 하리라. 그러니까 뭐와 뭐가 딱 연결이 돼 있어요? 진리와 자유가 연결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를 딱 알기만 하면 곧장 뭐로 온다? 자유가 온다. 진리를 모르면 자유가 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에 보면은요, 거기 무슨 말씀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영적 전쟁을 할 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시작되는 말씀에 허리띠를 뛸 때 뭘로 뛰라고 그랬어요? 예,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진리가 얼마나 중요하면 영적 전쟁을 하는 영적 무기의 첫 번째가 허리띠인데, 허리띠 앞에 뭐가 붙어 있어요? 진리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진리로 우리 허리띠를 딱 매면 그때부터 우리는 뭘 누리기 시작한다? 자유를 누리기 시작한다. 그런 의미예요. 자, 그러면 성경을 찾아보니까 야, 이 진리가, 이 진리가 딱 세 번이 나오는데요. 그 핵심적인 진리의 그 표현이 세 번이 나오는데, 자, 첫 번째, 첫 번째 어디 그 말씀이 나오느냐면 우리 시편 삼십일 편 오 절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자, 누가 진리예요? 하나님이. 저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중 어떤 분일까요? 성부 하나님이에요. 성부 하나님. 아하, 누가 진리의 하나님이라고요? 성부. 성부 하나님이 진리래요. 믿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아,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자유를 누리려면 누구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만 알면 자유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으로 뭘 뛸 수 있어요? 예, 허리띠. 진리 허리띠. 허리띠를 딱 뛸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만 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멋진 자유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성부 하나님을 잘 모르면 자유가 없어요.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를 알자? 여호와를 알자. 왜? 그분이 진리가 되는데, 진리를 알면 우리가 자유를 누리는데 그분을 알지 못하면 자유를 모르기 때문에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주일에 제가 주기도문 전체를 한번 간단히 살펴보면서 시작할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어디 계신다고 그랬어요? 하늘에 계신다. 하늘에 계신다. 그 얘기는 우리 하나님이 온 우주의 통치자, 주권자, 주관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우리의 누구라고요? 아버지, 아버지. 이거 모르는 사람 되게 많아요. 온 이 천지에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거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걸 모르니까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막 좌절하고 절망하고 이 땅 위에서 막 삶을 포기하고 너무 안타까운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보통 큰 손실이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 그분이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면 우리는 누구예요? 그분의 자녀, 아들, 딸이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십육, 십칠 절에 보면 자녀이면 곧 누구라고 그랬어요? 상속자예요, 상속자. 예? 누구의 상속자? 하나님. 여러분, 모나코 왕비, 뭐 모나코 공주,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얼마를 상속받는다, 부러워 죽건, 부럽긴 뭘 부러워요. 그까지 껌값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예?
우리는 우리 아버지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 성부 하나님. 그분이 우리 아버지예요. 아, 두고 보시라고요. 그분이 우리한테 베풀어 주시는 유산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가를. 근데 이걸 알아야 유산을 누리고 그 유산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그 유산 때문에 기뻐 뛰고 춤추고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아버지가 누군지도 몰라. 아버지가 뭘 갖고 계신지도 몰라. 이러니까 자유가 없는 거예요. 자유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갖고 계신 그 무한한, 여러분, 주일을 왜 지켜야 돼요? 주일을? 주일을 뭐하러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안식일을 기억하여 지키라고 그랬어요? 안식일 날 뭘 기념하라고 그랬어요? 창조와 구원을 기념하라고요. 창조와 구원을 기념하다 보면 창조를 누가 하셨는데요? 하나님 아버지가. 구원을 누가 계획하셨는데요? 하나님 아버지가. 그래서 주일날 딱 교회 오셔서 창세기 일 장 이 장에 나와 있는 창조의 기사, 첫째 날 빛을 창조하시고 넷째 날 해달별, 둘째 날 궁창, 다섯째 날 새와 물고기, 셋째 날 나무, 풀, 채소, 여섯째 날 그거 먹는 동물과 사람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묵상을 해보, 묵상을 기념을 해보시라고요. 아, 이거 누가 만든 거야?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만드신 거죠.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매주 알아가는 거예요. 구원을 경험합니다. 아니, 구원이 어떻게 시작된 거지? 여러분, 창조, 창조와 구원을 기념하라고 할 때 이 앞에 창조는 옛 창조고 뒤에 구원은 새 창조예요. 이 새 창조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묵상하다 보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가를 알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분을 알아갈 때, 진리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알아갈 때 우리한테 뭐가 임한다고요? 자유예요. 자유. 자유. 그분 모르면 자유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를 알아야 뭐가 있습니까? 자유가 있어요. 올 한 해 동안 여러분 새해에는 이런 진리 안에서, 성부 하나님 안에서 최고의 자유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뭐가 진리냐? 두 번째는 아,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시작. 누구예요? 예수. 예수. 예수님이 진리예요.
아멘. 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당신 자신이 진리라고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따라서 우리는 누구를 알 때 자유를 누려요? 예수님 알 때. 예수님을 알 때 우리는 최고의 자유를, 자유를 구사할 수 있고 최고의 자유를 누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예요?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께서 구원을 계획하셨고 성자 예수님은 그 구원을 십자가에서 실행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인격 자체가 우리하고 달라요. 그분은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분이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오셔서 행하셨던 그 십자가 사역은 바로 삼중직, 바로 제사장이시며 선지자이시며 왕의 사역을 그분이 감당하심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에 눌려있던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님을 아셔, 이 예수님을, 예수님을 정말 알려면 예수라는 뜻을 아시면 돼요. 예수라는 뜻을. 예수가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예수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신다라는 구원자예요. 구원자. 예? 구원자. 여러분, 예수 그분 이름이 구원자예요. 그분 이름이. 우리가 예수 그분이 누군지 안다면 우리는 누구의 이름을 부를 수 있을까요? 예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살면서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라고 주셨는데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못 불러. 사단이 역사해가지고 부르지 못하도록, 잊어먹도록 요렇게 우리를 역사하고 시험에 들게 만듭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구원의 상황이 펼쳐질 때는 누구 이름을 부르시라? 예수. 그러니까 예수님 이렇게 불러보세요. 실제로 예수님 이렇게 불러보세요. 밤에 밤길을 혼자 갈 때, 여러분 무서울 때 무섭잖아요. 그때 누구 부르라고요? 예수님 이렇게 부르시란 말이에요. 사업이 부도나기 일부 직전에 두려움이 몰려올 때 가만히 계시지 말고 누구 부르라고요? 예수님 이렇게 부르시라고요. 몸이 질병에 걸려서 고통 중에 두려움이 엄습할 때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누구 이름을 부르라고요? 예수, 예수님, 예수님 이렇게 부르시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구원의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구원의 모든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분이 우리를 건져주시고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멋진 예가 나와요. 요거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 오십이 절 띄워드릴 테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천천히 시작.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눈이 안 보이는 바디매오라는 사람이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고 다윗의 자손 누구요? 예수요, 예수요, 예수요. 예수를 불, 예수님을 불러요. 그 얘기를 들은 예수님이 가만히 있지 않으시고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 자기 이름을 부르는 그 자기의 당신의 백성을 친히 눈을 뜨게 하시고 고쳐주시고 치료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만만하지 않습니다. 우리 혼자 힘으로 극복할 수 없는 상황들이 너무나 많이 펼쳐집니다. 여러분, 그때 어떻게 하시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대한 이름, 구원, 구원의 이름, 구원자의 이름 예수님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가정에 문제가 생길 때, 자녀들이 속을 썩일 때 어떻게 하실 건데요? 그때 예수의 이름을 불러야 됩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죄악의 능력 가운데 고통받을 때 어떻게 하실 건데요? 예수의 이름을, 진리 되시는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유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축복이 다가오는 새해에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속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뭐가 또 진리냐? 사실 뭐 여기까지 나왔으면 뭐 안 찾아봐도 알겠죠, 그죠? 예, 그래도 찾아봐야지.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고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누가 진리예요? 성령님이 진리. 성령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진리라 그 말이에요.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모든 이단들은 다 사기 사기, 진리도 아닌 것들이 그냥 어 그냥 날뛰고 그러는 겁니다. 참된 진리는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진리의 영이 되셔서 그분이 그러면 무슨 일을 하시냐? 간단해요. 자, 우리 구원을 이야기할 때 성부 하나님은 구원을 뭐 하시고? 계획하시고, 성자 예수님은 구원을 뭐 하시고? 실행하시고, 성령 하나님은 구원을 적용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용하시는 그 역할을 하는 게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의 사역이에요. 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냐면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축복을 베푸시는데 우리를 누구한테로 데리고 간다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의 인격과 사역으로, 성자 하나님의 인격과 사역으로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하시는 거는 성부 하나님이 하신 일을 드러내 주시고 우리한테 적용해 주시고, 또 성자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드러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최고의 뭘 누리게 하신다고요? 자유를, 자유를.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누구라? 아들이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령님이 우리를 하나님을 누구로 부를 수 있도록 축복하신다고요? 아버지라고, 아버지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보고 아버지라는 말이 나오는 사람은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뿐이 아니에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성령님께서 또 어떻게 하시냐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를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를 수 있도록 우리 안에서 역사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예수님 이름을 부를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자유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누가 역사해 주신다고요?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이 아니에요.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를 어디로 이끄시냐?
영혼의 오 대 영양소로 이끌어 가세요. 영혼의 오 대 영양소가 뭐예요? 첫째, 예배. 둘째, 말씀. 셋째, 기도. 넷째, 봉사. 다섯째, 전도. 여러분, 이 다섯 가지는 절대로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성령님과 함께 삼동을 하면, 동거하고 동행하고 동역을 하면요, 내가 무슨 자가 된다? 첫째, 예배자가 돼. 예배자. 성령께서 예배의 자리로 우리를 끌고 가세요. 그 예배의 자리로 끌고 가서 뭘 할까요? 예배를 통해서 뭘 할까요? 성령님이? 간단하죠. 누구 알게 해준다? 성부 하나님. 또 누구 알게 해준다? 성자 예수님을 성령님이 예배 속에서 알게 해주. 지금 이 역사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지금 이 역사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 축복이 우리한테 임할 때에만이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성령님이 또 끌고 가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 약속된 말씀, 선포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누구를 알도록? 성부 하나님의 인격과 사역을 알도록, 또 누구를 알도록? 성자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을 알도록 성령님이 우리를 말씀을 통해서 이끌어 가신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할 때 놀라운 자유가 우리한테 임하게 되거든요. 세 번째는 어디로 우리를 끌고 가세요? 기도로 끌고 가세요. 성령으로 기도하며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끌고 가셔서 역시 목적은 누구를 알게 하세요? 성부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성자 예수님을 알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뭘 누리게 하신다고요? 최고의 자유를 누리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로 끌고 가요? 빌립보서 삼 장 삼 절에 보면 성령으로 봉사하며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성령께서 우리를 봉사의 자리로 끌고 가셔서 거기서도 봉사를 통하여 성부 하나님의 인격과 사역을 알게 하시고 성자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을 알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지상 최고 최대의 자유를 누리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전도도 그거 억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성령이요, 우리를 전도의 자리로 계속 이끌고 가세요. 그냥 순종만 하면 돼요. 따라만 가면 됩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전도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냥 성령의 이끄심 따라서 나를 빌려드리면 되는 거예요, 성령님께. 그러면 그 전도를 통하여 결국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 역시 성부 하나님의 인격과 사역, 성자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을 알게 하심으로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최고의 자유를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패트릭 헨리를 아시죠? 패트릭 헨리가 누구냐면 미국의 독립운동가예요. 이 사람이 천칠백칠십오 년 삼월 이십삼일 날 했던 그 연설 중에 유명한 구절이 있는데 아시죠? 영국으로부터 미국이 막 독립하려고 할 때 미국의 수많은 사람들이 전쟁을 안 하려고 그 웬만하면 싸우지 말고 그냥 조금 종노릇 하면서 지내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패트릭 헨리가 그 최고의 연설, 멋진 연설을 하면서 맨 끝에 한 말이 뭐냐면 우리에게 뭐가 아니면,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렇게 해서 그 전쟁에서 미국이 이겨서 영국으로부터 독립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패트릭 헨리가 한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정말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이 패트릭 헨리의 그 심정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뭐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laughs> 자유가 아니면. 근데 이 자유는 시시껄렁한 그런 자유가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이분이, 이분들이 뭐가 되신다고 그랬어요? 진리가 되신다고 그랬잖아요. 이 성부, 성자, 성령을 진리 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깊이 알아감으로 그분이 주시는 최고의 자유를 누리면서 이 땅 위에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